사랑하는 성도님들 반갑습니다. 평안을 빕니다. 이 아침에 하늘의 평강으로 축복합니다. 내일이면 10월의 마지막 날이 되는군요. 계절이 깊어질수록 한 해가 마무리될수록 하나님이 부어주신 은혜에 더욱 감사하고 그 영광을 송축하며 주님과 더욱 가까이 지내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말씀은 예레미야 52장 12절부터 23절 말씀입니다. 참 성전을 준비하신 하나님의 은혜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바벨론의 느부갓네살 왕의 19째 해 다섯째 달 열째 날에 바벨론 왕의 어전 사령관 느부사라단이 예루살렘에 이르러 여호와의 성전과 왕궁을 불사르고 예루살렘의 모든 집과 고관들의 집까지 불살랐으며 사령관을 따르는 갈대아 사람의 모든 군대가 예루살렘 사면 성벽을 헐었더라. 사령관 느부사라단이 백성 중 가난한 자와 성중에 남아있는 백성과 바벨론 왕에게 항복한 자와 무리의 남은 자를 사로잡아갖고 가난한 백성은 남겨두어 포도원을 관리하는 자와 농부가 되게 하였더라. 갈대아 사람은 또 여호와의 성전의 두 놋기둥과 받침들과 여호와의 성전의 놋대야를 깨뜨려 그 놋을 바벨론으로 가져갔고 가마들과 부삽들과 부집게들과 주발들과 숟가락들과 섬길 때에 쓰는 모든 놋그릇을 다 가져갔고 사령관은 잔들과 화로들과 주발들과 솥들과 촛대들과 숟가락들과 바리들 곧 금으로 만든 물건의 금과 은으로 만든 물건의 은을 가져갔더라. 솔로몬 왕이 여호와의 성전을 위하여 만든 두 기둥과 한 바다와 그 받침 아래에 있는 12 놋소 곧 이 모든 기구의 놋 무게는 헤아릴 수 없었더라. 그 기둥은 한 기둥의 높이가 18규빗이요 그 둘레는 12규빗이며 그 속이 비었고 그 두께는 네 손가락 두께이며 기둥 위에 놋머리가 있어 그 높이가 5규빗이요 머리 사면으로 돌아가며 꾸민 망사와 석류가 다 놋이며 또 다른 기둥에도 이런 모든 것과 석류가 있었더라. 그 사면에 있는 석류는 96개요. 그 기둥에 둘린 그물 위에 있는 석류는 도합이 100개이었더라. 아멘. 창세기 1장 1절 잘 아시죠? 이렇게 시작을 합니다. 태초에 하나님이 하늘과 땅을 창조하시니라.
이 말씀은 하나님께서 땅도 창조하시고 하늘도 창조하시고 하늘과 땅 사이의 모든 것을 창조하셨다라는 것을 선포하는 말씀입니다. 또 한편으로는 하늘과 땅을 창조하셨다라는 것은 호코스모스라는 그 세상의 땅을 통하여 하늘을 깨닫고 믿어야 한다라는 것을 뜻합니다. 땅은 하늘을 깨달으라고 주신 것이다. 하늘을 깨달으라고 주신 것이 땅의 것입니다. 그런 뜻이죠. 호코스모스라는 세상, 그 땅의 것에 어떤 것이 있느냐? 성전이 있고 율법이 있고 육신의 예수 등이 있습니다. 땅을 살아가고 있는 자들이 하늘을 알라고 주신 땅의 것을 그저 그림자로 받아 예수 그리스도라는 본체와 실체로 깨닫지 못하고 그저 땅의 것을 실체인 양 붙들고 그 땅의 것이 영원하고 그 땅의 것이 우리를 구원하는 것이라고 믿는다면 그 안에 생명이 없고 구원은 없는 것이죠. 그것이 우상숭배이고 무지이고 또한 교만입니다. 율법을 주셨을 때 백성들은 그 율법을 잘 지켜서 의에 이르려고 열심히 율법을 본질처럼 붙들었지만 율법을 붙드는 것은 도리어 저주 아래 있는 것이었고 예수 그리스도께서 오셔서 십자가의 공로로 그 사랑으로 율법의 마침이 되셨습니다. 우리를 불리하게 하고 거스르는 의문에 쓴 율법 증서를 십자가에 못 박아 버리셨습니다. 그리하여 율법 아래가 아닌 은혜를 통해 하늘로부터 난 자가 되게 하셨습니다. 인간 예수도 마찬가지죠. 인간 예수가 오셨을 때 백성들은 인간 예수를 유대인의 왕, 민속적 메시아로 세워 로마의 압제에서 벗어나고 세상의 가장 위대하고 강력한 이스라엘 나라를 세우고자 했지만 하나님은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아 그의 죽으심과 부활을 통해 믿는 자들을 역시 하늘로부터 난 자가 되게 하셨습니다. 성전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은 사실 다윗이 성전을 지어드리겠다고 했을 때 원하지 않으셨습니다. 오히려 하나님이 다윗을 위해 집을 지어주겠다고 하셨습니다. 그러나 율법적인 정신 속에서 인간은 화려한 성전을 짓고 그 성전에서 드리는 제사가 본체와 본질이라고 여기며 피비린내 나는 헤아릴 수 없는 짐승의 제사로 속죄받기를 원했습니다. 그러나 그것은 그림자였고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것 외에는 구원의 길이 없다는 것을 백성들은 성전을 통해 알아야 했습니다. 그러나 알지 못했고 하나님은 돌로 된 모든 성전을 불태워 버리셨습니다. 예수님만을 주목하게 하기 위해서입니다. 화려한 솔로몬 성전이 오늘 본문에 바벨론에 의해서 그러나 하나님의 섭리 속에서 불타고 있습니다. 예수의 죽으심이 슬프고 괴로운 일이었으나 그의 부활이 뒤따랐고 예수의 죽으심과 부활은 영원한 구원과 생명을 우리들에게 주셨습니다. 솔로몬 성전이 불타는 것도 애곡할 일이기도 하지만 참된 성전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믿는 자들이 하나님이 거하실 영원한 성전이 되는 날이 곧 올 것이기에 감사한 일이기도 한 것이죠. 솔로몬 성전이 무너지면서 바벨론이 탈취해간 그 수많은 보물들과 엄청난 부피와 무게의 금, 은, 놋 등을 보십시오. 땅의 것으로 하늘을 알지 못하고 땅의 것에 붙들려 있으면 실체이신 예수 그리스도는 온데간데 없고 거추장스럽고 나를 자유롭게 하지 못하는 자기 확장의 부산물들이 계속 쌓이게 됩니다. 솔로몬 성전이 불타는 것을 바라보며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으로 우리가 우리의 모든 죄가 용서함을 받고 믿는 성도들이 의로운 하나님의 성전이 되었음을 감사로 받는 은혜가 있기를 바랍니다. 그것을 바꾸어 말하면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을 신뢰하고 그리스도를 통해 자격 없는 우리가 염치불구하고 믿음으로 모든 죄를 용서받고 의롭게 되었다라는 그 진리를 바라볼수록 우리가 붙들어 왔던 솔로몬 성전의 나의 힘자랑이 무너지게 될 것입니다. 돌 위에 돌을 쌓는 성전 쌓기, 무한 경쟁이 아니라 그리스도의 그 사랑 안에서 큰 평안을 누리게 될 것입니다. 성전이 불타고 새 성전이 되었습니다. 새 피조물이 되었습니다. 이제 짐승의 제물이 아니라 그리스도의 사랑 안에서 가지를 뻗어나가는 아름다운 주님이 거하시는 성전이 되었습니다. 세상의 것으로 괴롭고 눈물 짓는 자신을 향해 이렇게 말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나는 예수님이 거하시는 영원한 성전이 되었어. 그렇게 고백하는 성전 안에, 여러분이라는 그 성전 안에 솔로몬의 성전보다 더욱 아름다운 하늘의 은사와 주님의 생명으로 하나님께서 채우시고 지키시고 인도해 주실 것을 믿습니다. 큰 평안을 빕니다. 아멘.